제삼십팔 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예, 오늘 본문에는 성소뜰에 놓을 기구들을 제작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까지 성소뜰에 놓을 장면, 그 기구들을 이제 만들므로써 이제 성소의 기구들은 다 만들게 됩니다. 성소뜰에는 번제단을 만들었고 또 물두멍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뜰에 기둥을 세워서 세마포 천막을 쳐서 이제 외부와 구분이 되게 했습니다. 번제단을 만들고 또 물두멍을 만들고 성소뜰에 세마포 휘장을 치는 이 모든 말씀들은 사실 출애굽기 몇 장 전에 기록된 부분들과 거의 동일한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동일한 내용이 계속 반복되는 것은 이제 몇 장 전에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만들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부분이고, 이제 오늘 이 부분들은 실제로 이렇게 만들었더라라고 이제 기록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기자가 거의 동일한 내용을 그대로 반복하는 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아낌없이 헌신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것을 특별히 보여주는 부분이요, 오늘 본문 팔 절에 나오는 물두멍을 만드는 내용입니다. 이 물두멍은 제사장이 제사를 드릴 때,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릴 때, 또는 이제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이제 씻기 위한 그런 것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팔 절 말씀은 이 물두멍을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또 그들의 임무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이제 성소에서 청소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섬기는 그런 여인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물두멍을 자신들의 거울로 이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헌물을 했다는 것이죠. 이 놋 거울은 유리 거울이 발명되기 전에 여인들이 사용하던 거울이었습니다. 아주 값이 비쌌고 또 여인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물품이었죠. 그런데도 여인들이 이 귀한 자신들을 단장하기 위해 필요한 아주 필수품인 이 거울을 하나님께 헌물했다라는 것은 이제 자기 자신들을 단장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생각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이제 이후의 내용들을 보면 이 여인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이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힘을 다해 헌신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부터 나오는 성소 건축 비용의 기록들입니다. 성소 건축 비용을 보면 먼저 금이 스물아홉 달란트와 또 칠백삼십 세겔이 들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또 은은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 그리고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 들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이것이 정확히 와닿지 않아서 찾아보니까요, 이거를 현재의 무게로 바꾸면 금은 약 이천이백 파운드, 또 은은 칠천오백 파운드, 놋은 오천삼백 파운드 정도가 되는 그런 양이었, 양이었다고 합니다. 이 성막을 만드는데 정말 엄청난 양의 금과 은, 놋 그런 것들이 이제 사용되었다는 것이죠. 이 중에 은이 정말 많이 사용됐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십 세 이상 되는 장정은 생명의 속전으로 은 반세겔을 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무적으로 모두 동참하기 위해서 이제 반세겔 이상씩은 냈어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은을 제외하고 이제 금과 놋, 그리고 또 성막의 제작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그렇게 드린 것이죠. 이런 기록들을 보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드는데 정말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고 헌신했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그 헌신 아래 그 이제 성소가, 성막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여인들이 거울을, 자신들의 거울을 하나님께 헌물하는 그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비우고 내려놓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보다 우리의 것을 우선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때가 참 많죠. 그렇지만 정말 귀한 옥합을 깨어서 예수님께 드린 그 여인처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자기의 귀한 것을 드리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귀하게 여기시고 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채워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그대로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가감없이 순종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자신들을 헌신했던 것보다 더욱더 자원함으로 또 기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헌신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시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순종하시는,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며 헌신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또 그럴 때에 저희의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쁨으로 또 자원함으로 헌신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구령 열정을 더하셔서 전도에 계속 힘쓸 수 있도록 또 우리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부교역자들과 장로님들, 영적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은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한국과 성경 번역 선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한국의 유일순 목사님, 성경 번역 선교회의 박요섭 조선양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